나!
나는
되게 쪼매는 없는데.
쪼매만. 살짝 그런 거 있잖아. 이거.
아, 오케이. 아, 있다, 야.
아, 이런 식이구나.
이 정도 줘?
간편해. 어.
아, <laughs> 이 정도?
아, 실용적이야?
<laughs>
오케이. 간편해. 괜찮지? 되게 간결하지?
이게 막 딸지 않고.
<laughs> 막 때리지 않고 했네. 앉아서 왜 서 있어?
응? 아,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갑자기 막 이렇게 서 있고 싶을 때.
아니, 앉아 있어도 돼.
아, 못 앉을 때.
아니, 앉아 있어도. 앉을 수 있을걸?
아니야.
앉았다. 오, 우와.
에이.
와, 연기.
네.
콘텐츠 <laughs> 여러분 안녕.
헐!
언니 옷에 김치 국물.
뭐 언니 찌질해요.
어.
미안.
찌.
아니야, 우리 찌 이거 아니거든. 찌크찌크 이거잖아 우리.
아, 그거야. 둘, 셋.
이렇게 하자.
치크 치크.
아.
이렇게 할까?
아.
아, 요즘 트렌드야?
아니, 약간 그냥 내가 좀 방금 꼴레로 해봤거든.
<laughs> 자, 둘, 셋.
찌크찌크. 어때?
야, 너 열심히 해. 초심 잃지 마. 얘 되게
아,
맞아.
진짜 이번
아니야.
야,
아, 그 시작.
건방져졌네?
출구 없어.
치크 치크.
치크 그래.
어, 잘했어. 그래. 네가
너의 본 자아는 그거야.
그래, 너가 아니 솔직히 자기가 리더인데 제일 열심히 안 해, 활동을.
본성은.
아니야. 아니, 밭두렁이나 까봐.
아, 너 딱딱한 거 안 먹는다며.
아니야, 궁금해. 이건 봉투가 맛있게 생겼어.
이빨 조심해야 된다. 우리 치크는 강냉이가 생명이야.
맞아.
털어야 된단 말이야.
자, 하나 먹어봐. 넌 두 개.
고마워.
근데 강냉이.
오, 흥건한데. 어? 아니, 나 안 딱딱한데 생각보다?
안 딱딱해?
<laughs> 어, 맛있어. <laughs>
손이 네 개가 막 이렇게. 아니, 이만큼 안 찢을라 했다고. 아, 이만큼 찢어졌다고.
미안해.
아니, 하나 집을 건데 니네 아, 왜 이렇게.
아니, 이렇게 해서 두 개 집어. 아, 이거 맛있다.
그래.
언니 진짜 good choice다.
안 딱딱하네. 그치?
진짜 잘했다.
안 딱딱하네.
저 정도.
야, 안혜진. 너 손톱 좀 예쁘다?
당연하지. 오늘 의상에 맞춘 거라고.
야, 얘 손톱 안 했어.
오, 나 요즘에 안 해.
아, <laughs> 손톱 너무 작게 했네.
알아. It's Gangnam Style?
샬리도.
잘 어울려, 근데 이거.
그치?
응.
이거 하니까.
풀로 하는 것보다 약간 이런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나한테 그 팩폭을 날리시더라고.
<laughs> 뭐라고?
풀로 하면 너무 넓적해 보인다고. <laughs> 짧아.
되게 객관적인 스타일이지.
응, 좋았어.
좋았어.
왜? 이거 아야 포즈야.
아, 아야.
챌린지 하고 있는 거야.
아, 챌린지예요, 이거?
어, <laughs> 챌린지.
어디가?
아!
어? 빨리 일로 와.
세 달 먹으실 분.
괜찮아.
지금 그건 안 땡겨.
나도.
너 왜 다이어트 콜라 먹냐?
다이어트 중이잖아.
아.
맞아. 아까 햄버거 먹더니만.
<laughs> 햄버거에 국물 먹고.
죽어.
<laughs> 내가
근데 저게 그냥 콜라를 먹는 사람은 계속 그냥 콜라 먹고 저거 한 번 맛들이면 저거만 먹는다며.
죽는다. 근데 나는 그러니까 안 가려.
맞아.
좀 친구를 가려 사귀어봐.
그럴까 봐.
<laughs> 아, 어디라.
나 안 가.
그래, 가지 마. 안 간다 했잖아. 언행일치.
<laughs> 너네 일치 장난 아니다.
안 돼, 나 잠깐만.
아.
근데 안에서 좀 짜증나. 나 근데 쟤 좀 마음에 안 들었어.
기분 나빠.
그렇지. 솔직히 리더로서 역할도 진짜 안 하는 것 같고 우리 치크가 맞아.
제대로 안 하잖아. 맞아. 그리고 창피해.
그리고 복지가 안 좋잖아.
팀을. 응. 어, 맞아.
뭔가 리더로서 한턱 쏘는 것도 없고.
그리고 리더로서 뭔가 회사에 말하는 것도 없어.
맞아. 총대를 안 매잖아. 항상 굳은 일은 우리가 하지.
맞아. 아까 먹을 거 시켜놓은 거 맞지?
그래.
정말 많이 먹더라. <laughs> 그냥 이상한 애야.
그래도 착한 친구야.
착한 애야. <laughs> 맞아, 그래 착한 애야. 카메라 돌아, 카메라 돌아. 야, 왔어. <laughs> 앉아, 리더.
이거 하나 줘, 이거 하나 줘.
아, 내놔. 내 건데.
<laughs> 조심해, 손톱 조심해라 너. 아! 너 가져. <laughs> 맛있지? 그치?
기침이 여기까지 나는데.
<laughs>
쟤 뭘 넘어가는 일이 없어.
난 솔직히 이번 노래 그냥 넘어갈 줄 알았어. 너 막 <laughs> 놀리잖아. 없을 줄 알았어. 근데 <laughs>
<laughs> 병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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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화사인데? 어, 그거 너 실패. 안 돼. 우리 휘인이한테 안 돼. <laughs> 안혜진 씨.
얼른 와주셨으면 좋겠거든요?
썸네일?
썸네.
자, 갑니다. 하나, 3초예요. 자, 바로 가요.
떨려.
기릿.
얘 떨린대.
아, 뭐야.
자, 이거 하고 이거 설정해야 돼. 이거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인사해야지. 둘, 셋.
찍.
치크 치크.
<laughs> 아, 인사해야지.
아, 잠깐만.
다시, 다시. 둘, 셋. 찌크 찌크.
네, 저희가 왔습니다. 찍크가 왔어요.
네, hello everyone.
Hello. Hello.
HI.
HI.
뚜루루루루 이렇게 하면서 들어왔잖아요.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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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,
뚜뚜뚜뚜뚜
뚜,
반드롱 사운드.
아니야.
<laughs> 저 이번에 안무가 좀 되게 많이 빡세잖아요.
예, 예. 저희 진짜 데뷔한 역대급이라.
그래가지고 역대급 안무. 저희가 이거 acrobatic도 하거든요.
예, 맞아요.
그래서 날라다녀요.
예.
아크로바틱은 언니가 하잖아요. 한번
아,
맞아 맞아.
보여주시겠어요?
제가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
언니가 <laughs> 정수리로 서요.
네.
정수리로 서가지고
그거는 우리 본방으로 확인해 주세요.
아 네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솔직히 그거는 네네.
저희가 신인이라.
누렁이가 귀엽잖아요.
아, 누렁이.
누렁이들로 할까봐요.
우리 누렁이들.
아니면 덕구도 있고요. 누렁이, 덕구, 복세.
복세 편살?
<laughs>
<laughs>
저희가 되게 싱어송라이터라 좀.
네. 아, 이번 곡도 저희가 이제 작사 작곡
네, 네,
아, 그죠?
뭐 다 편곡까지
네, 네,
네.
믹스도 이제 했잖아요.
아, 그죠, 그죠.
네, 네, 저희가 네.
믹스는 제가 했고요. 아, <laughs> 처음 해봐서.
좀 튀는 부분이 있어요.
많이 웃겨요.
되게 일정하지 못해가지고 <laughs> 믹스가 되게 어렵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 녹음기도 우리 녹음실도 요즘 핸드폰이 잘 나와가지고 저희가 핸드폰으로 녹음해서.
모르겠어요. 그냥 쏘리.
아, 쏘리.
제가 이제 좀 외국 쪽에서 이렇게 좀, 지내왔다 보니, 아,
이름을 알리고 싶군요.
네.
지내왔다.
지내 왔어요.
저는 제 이름은 이제 but. But. 약간 이제 뭐 and
And 할 때 약간
네, but. 그리고 뭐 여러분들의 but이 되겠다. 뭐 이런 뜻도 가지고 있고. 쏘리와 but. 네, 그리고
저는 여러분들이 추천해줬으면 좋겠는데.
Love you죠, love you.
I love you. Love you. My name is Love you. <laughs> Love you.
Sorry, but love you.
아, 좋습니다. 자, 우리 각자.
미안해. 하지만 사랑해.
<laughs> 자, 그대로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?
네.
개인 인사.
오케이. Sorry.
But 오케이.
Love you.
오케이.
저희는 <laughs>
Sorry. 아, 아, sorry, but I love you, I love you.
저희는 치크치크.
치크, 치크.
네. 문별한
러비 언니 어디서 왔어요?
저는 우주에서 왔어요, 제가.
혹시 그 명왕성?
예, 거기서 아는구나.
아, 명왕성에서 왔어? 나 안드로메다에서 왔는데.
아, 진짜 아까 캘리포니아에서 왔다며.
아니, 그러니까 안드로메다 출신인데.
야, 넌 어디서 왔어?
저는 땅굴 파고 왔어요.
아, 어째 손님이,
오, 너 친구들 그 두더지 그때 있었던 옆에 있었던 친구들.
설마 이거 <laughs> 그래서 이 게임이 나온 거구나.
당연하지.
아, 쏘리.
다음 곡 미리 공개해드릴게요.
야, 야, 잠깐만,
아, 스포 할 거야?
야,
잠깐만, 잠깐만, 이래도 되는 거야.
야, 한 글자만 해, 한
야, 야, 야.
야.
글자.
이거는 회사에.
자, 다음 곡은 황금볼이에요.
아, 오케이.
야.
자, 이거 지금 오늘 V에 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거니까 저희가 큰 거 드렸어요.
오케이.
아, 진짜 이거 막 트위터 이런 데 올리시면 안 돼요,
안녕히 계세요.
아, 근데 진짜 저희끼리만 안 네.
진짜. 캡처하시면 안 돼요, 진짜.
이거 커뮤니티에 퍼다 나르시면 안 돼요.
네, 진짜. 저희 그런 거 진짜 안 좋아해요.
네, 저희 알겠습니다.
오케이. 네, 자, 그럼 지금까지 Sorry.
But
Love you였습니다.
<laughs> 문별
<laughs> 바이.
원래 우리 이러려고 한 거 아니잖아.
아니 왜 이래?
아, 우리 처음에 어쩌다 그랬지?
왜 이렇게 됐지?
아, 진짜. 야, 저게 포카.
그래도 포카가
아니, 안에 지금 표정.
그래도 포카가 3명 다 나왔네. 팬덤 누렁이.
NDR ND.
데뷔 2021년 6월 6일 디지털 싱글 앨범 1집 밭두렁 추후 황금보리로 활동 예정. 해체 2022년 예정. 주활동지 안드로메다 명항 성당굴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
왜 휘인이 부분은 안 들어요?
두렁두렁 밭두렁 내려와. 희나 다시 불러줘.
그걸 왜 연습해?
밭두렁
아.
앞에 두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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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밭두렁.
나중에 감미롭네.
그러니까 와중에 감미로워. 우리가 찍크잖아. 우리 회사의 신인 가수가 용용이라고 있거든. 그게 언니야. 그 언니가 신인 가수야.
아, 세계가 힘들다.
우리가 언니의 좀 신상을 공개하기 위해서 목젖이 크다고.
아이씨.
알고.
기네스북에 등록됐다고. 목젖이 너무 커서. 우리 회사 이름이 논두렁이거든. 그러니까 언니가 신인 가수다. 씨 가자 가자.
마마무 이동할게요.
네.
밥좀 그렇게 너무 열심히 놀아서 그래.
아까 자지 그냥.
소리 힘내요 소리.